왼쪽 바퀴 거의 다 겜.
이거 파라. <gasps> 뭐야, 왜 트루퍼가 여기서 돌아?
안녕히 계세요.
이건 아니야. 오, 배달 잘했다.
배달 잘했는데 잡았다. 나이스.
개 잘했다, 배달. 딱 두 개 있어서 딱 하루 주가 거기 있었네.
아리마카기.
감, 감, 감.
근데 나는 왜 이렇게 딜이 높지? 뭐 안 팼는데 많이? 아, 텔라가 많이 맞아서 그런가 나한테? 앞에 아니다.
아, 필? 우와!
티도핑? 아, 아깝다.
잡았다.
끊어졌음, 초승 끊어졌으면 살았는데 티도핑에서. 예비춘. 그니까 티도핑 하지 말걸. 그냥 뒤질걸. 아, 일실만. 응? 바위 당연히 세 개지. 이거 맞으면 뒤져 이제. <laughs>
힐. <gasps>
계속 시야가 한쪽에 비어. 벨저가 왼쪽 보는데 왜 데리온이 왼쪽에 있어갔지? 정신 나갔네. 어, 좆됐. 어? 제자리 유성.
레전드.
아, 왜요?
뒤에.
뒤에.
<laughs> 아, 그걸 연속하네. <laughs>
거거든요?
그걸 연속하네. 성소 던졌는데 딜이 안 들어가더라고.
이걸 뺏어 먹으려고 그러네.
대단하다. 나도 딜 많이 넣었는데.
너 딜 몇이야?
7.9K.
내 딜 몇이야?
7.2K.
누가 더 많이 넣었어?
아이, 괜찮네.
그거 나간다.
오,
너 나보다 1대 적은데 나와랑 랩 똑같잖아, 미친.
그럴 수 있지?
비가 퍼 붙는다고?
어.
어, 붙고 있어.
우리는 인천이 아니라서 괜찮아.
너가 인천이고 내가 인천이 아닌데?
아니, 나도 인천 아니야. 나는 계양구라는 다른.
계양구가 인천 아니야?
아니야. 계양구는 인천에 속하지 않아.
아니야?
그건 독립적인 구야.
아, 뭔데? 아, 지랄하지 마세요. <laughs> 개소리 하지 마세요.
아니야. 우리 비가 그렇게 억지로 쏟아지지 않는다.
죄송한데 여기도 인천 아니에요. <laughs>
저희 저도 인천 아니에요.
텔라콘!
그렇지, 저렇게.
와, 이걸?
이걸 안 죽는다고? 근데 나 좀 당황스러웠다. 궁까지 막는 거 보고.
이걸 나아갔어.
영광이.
아까 내가 풀드했는데 우리 팀 나 빼고 만원 나 안 해. <laughs> 이걸 심리 완전 분석 완료.
옆에 리바이, 옆에 리바이. 하루 시간.
그거는 카루슈가 스택 쌓으라 그러고 난 노란 거 내가 다 먹으면 돼.
난 겁 먹어야지. 아니, 저긴 내 자리인데? 아, 궁은 있는데.
와, 커밍 개잘해.
아우, 가면 돼. 잡기 눌렀는데 잡았으면 레전드다. 씨. <laughs> 미셸 죽겠는데? 형 뒤에 이글 있다.
아, 커미글이다!
전설의 팽이.
그거 못 넘어갔으면 뒤졌다. <laughs>
리얼.
마치 난입렉 때문에 뒤진 것처럼 말씀하시지만 난입렉 없었어도 뒤졌습니다. 스텔라라서.
아이, 더워.
아니, 최심장에 잡혔어. 최심장 한 다음에 어림없이 구름 당연히 능파 아니야 다음은? <laughs>
어?
저거를 가고 내가 못할
어? 방어. 싱. 집 지켜. 집 지켜.
형, 이거 나 절대 못 이김.
가능. 죽을 때까지 아름다운 포물선 던지면 됨.
빼빼빼빼빼.
아씨, 안다. 기다려봐. 자. 됐다.
아, 이거 벨져 못했는데.
크루 핑퐁 몇 킬.
못 이기지 않냐?
어?
잠깐.
그레네이드 런치.
아니? 형, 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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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 감, 감. 조금만 버티라고. 형, 거기 튜비 나왔어.
싸가지가 없어. 넌 뒤졌다. 1인 더토형에 처한다. 나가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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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봐라.
나왔는데! 나왔는데!
나가봐라, 도망가봐라. 못 도망가지, 못 도망가지.
호아이, 호아이.
코아이가 뭐야, 근데?
무서워.
와.
윤학 안 맞았어?
아,
비행이다.
반피. 야, 기상차 받았다, 야.
도망가야지, 그럼.
근데 형은 못 살리겠는데?
아이고,
빚으로 달아둬요.
애들 너무 많아.
이만큼 버티면 와볼만 하지 않았을까?
그러게.
그러니까.
오래 버텼네. 안녕! 나도 갈게요!
봐봐. 날 버리니까 너가 죽는 거야. 날 살렸어야지.
그러게. 잘 수 있지.
바람이 무서워.
제리온 대체 1, 2를 왜 갔을까? 딜 졌다고 할 거면. 노장 벨져가 더 센데?
함께해서 영광이요.
진짜 저러니까 골드라니까?
아마 웬일인가 좀 빨려.
아니, 당연히 여기 위에 건데 당연히 워프 안 하는 게 맞는 거 아니야?
이렇게 물었니?
아니, 물렸어.
잠깐만, 나 개빨리 달려가는데 많이 느려.
쉣.
어? 라이즈만 보면
스텔라는 좋아요.
저기요, 저를 버리시나요?
괜찮아.
안녕히 계세요.
최선 다했어.
아, 쉣.
아, 포물선, 포물선. 아, 불봉, 이거, 불봉. 알았어.
아, 까비.
아, 이거 나한테 스텔라 주고 가는 거야?
거기 봐줄 애가 없어. 너는 살고 싶으면 날 살려야 돼, 무조건.
카로슈 하나.
하나에서 죽었는데요? <laughs>
일부러 하나에서 죽은 거예요.
그러니까 너는 살고 싶으면은 무조건 내가 안 죽길 기도하라고.
알았어, 미셸 옆에만 붙어있어.
아니, 내가 안 죽어야 너도 안 죽어. 금기 너한테 붙는 게 나밖에 떼줄 애가 없어, 지금. <laughs> 카로슈가 봐줘야 되는데 카로슈가 뒤로 안 보잖아.
미안하다고 여전히 품격이 떨어지네.
냠.
아니, <clears throat> 근딜로 저렇게 할 거면 근딜 왜 하냐고.
그래, 너는 푸른
뒤만 봐도 욕은 안 먹을 텐데.
아니면 앞에 정말
앞을 다 빨리 잡든가, 진짜.
향해 열.
학살도 하고
시야도 안 봐, 씨발, 재료 뭐 하는 거야?
내가 봐줄게.
봤잖아 내가.
쉣.
이건 이젠 안 될 듯. <laughs> 지금 내 곁에 넌 네가
도망가. 시야 없을 때 앞으로 다니는 거 아니랬지만 난 다닐 거다. 그리고 탱커 탓할 거임. <laughs>
바람이지만
어? 일로 오냐? 너 진짜 뒤진다, 스텔라. 너 또 나한테 chaser 평타 왜 또 맞고 싶어?
그대 너는 푸른 바다야.
아, 3장을 갈까? 2디바를 먼저 갈까?
내가 노티니까 형이 이티를 가라.
저런 싸가지를 봤나?
<laughs> 그리고 진짜 3장 가겠다 이거.
<laughs>
이미 갔거든. <laughs>
이런 사발.
이미 갔거든. 그냥 한 방이야. <laughs>
사발.
사랑이다, 예병. <laughs>
이제 입었어, 입었어.
오메.
아이, 재밌다.
야, 이목은 왜 안 나왔냐?
<laughs>
아, 돌건다, 진짜.
노티 갈 거면 진짜 이목걸이까지 찍지.
있어, 거기서.
왜? 좀 분열창이 무서울 수도 있지.
그래도 원 키려면 어떻게 할 거야, 그럼.
ET 가야지 그러면.
그런 슬퍼.
<laughs>
맞아, 이기 가야지. 나 목걸이는 늦게 가는데? 아, 이목은
목걸이 빨리 가야지. 타란데.
그런가?
아이고 갑니다 가요.
이거 틀비 개딸피일 거예요. 공말 다 맞았음. 공말 진짜 다 맞았음. 아니? 컷! 그렇지, 나 찍을 줄 알았다, 자식. <laughs> 어이, 뭐야, 이거 뭐야? 얘가 왜 나와? 가자. 나 윤학 있어요.
그냥 타라가지고 타워만 깨도 뭐.
어, 어.
이거 분열창만 안 맞으면 될 것 같아. 아니, 저건
드랙 저기 있잖아. 야, 니가 가면 어떡해.
아, 이거 윤학 하나만 다시 보고.
아니 미쳤나.
어?
어차피 저건 죽어.
윤학 드렉스랑 맞지 않았어?
드렉슬러가 2타를 왜 맞냐. 기상창이 있는데.
그래도 한 번은,
한 번에 그건 아니야.
아니, 한 번은 끊어줄 수 있을 거란가.
끊으면 쟤가 나오냐? <laughs> 저 기상기 있는 애들이 몇 명인데.
작은 희망을. 이거 못 녹일 텐데. 응.
내가
못 녹여, 이거.
절대 못 녹여. 하루씩 반대이잖아.
응. 환한 미소와 함께 서 있는 형 나한테 붙어.
나 <laughs> 그때 진짜 되는 거 아니야?
어, 나도 가던 길이었어. <laughs> 맞으면 좀 더 빠르지. <laughs> 줄줄줄줄. 뭐 방금보다
들어가 들어가. 우린 나가 있으면은 순식간에 제거당할 뿐이다.
여전히 품격이 떨어진다.
택택. 쫓아.
아, 근데 너는 왜 타라가 나보다 레벨이, 아니 나도 미실이니까 뭐.
환한 미소와 함께 서 있는.
너네 들어오면 바로
고민세. 들어가게 되는
웨슬리라 완전 내놓고 있기도 애매한데.
자리나 지켜.
<laughs> 가져가고.
내가
아, 집에 반피!
나 감이가 아니야. 그냥 왜
아, 왜?
웨슬리가 있잖아.
<laughs>
딱 하나 나와.
불편. 반피였던 것. 어. 왕, 물려간당. 어, 뭐야, 이거 저 던지구나.
유성, 유성, 유성.
피해주당. 여기도 언덕이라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아, 제발요.
골목을 형이 들어오고 내가 바깥으로 나갔어야 했는데. 아이고, 형 죽겠다.
제발 앞을 봐.
안 죽는다. 아이고, 이거 안 맞네.
아,
아,
샷건, 덕, 샷, 샷. 어? 어림없이 없으면 죽겠다, 이거.
저건 잠깐만.
아, 그래.
여기서 타라까지 죽었으면 완벽했는데.
아, 나는 개가 바뀌었길래 어우, 딜러가 아시겠지 했는데 개레온이 오네. <laughs>
그니까, 옆에 다 비어서 나랑 타라 딜 못하잖아. DA랑 유성 떨어지면서.
그러니까
이거 발밑에 떨궜으면 레전드.
누가 하면 죽었다.
레즈리
킹슬리.
<laughs> 애들 죽었다잉.
이것은
그리고 너 죽으면 손해인데, 사실. 레벨적으로는 이득이어도 이제 다음 한타의 중요도가 <laughs>
괜찮아. 나 웨슬리가 싫어.
아니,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트룹 뺏을 궁이 없어, 우리.
에킴? <laughs>
더
어, 형, 거의. <laughs>
이거 어떻게 맞춰? 옆에 아이작이랑 스텔라 있는데.
딸피. 트루퍼 딸피.
딸피는 뭐야, 이거 뚫을 수가 없는데, 내가.
끝, 끝, 끝. 형 빼야 돼. 아니? 도망쳐, 미셸. 아, 거기 그거 방금 윤학 발밑에 떨어뜨릴 걸 그랬나? <laughs>
그러면은
그랬을까?
중간이나 네 발 쪽에 좀 더 가까운데? 뭐 그런데 떨궜으면.
근데 내가 서 있던 곳이 언덕이라서 애매하게 안 맞을 수 있어가지고. 하나님도 계셔요.
이럴 때가 미셸이 진짜 제일 판단하기 어려운 것 같아. 이걸 타워를 막으려고 이걸 써야 되나, 아니면 옆에 벨져 있어서.
오, 오, 벨져. 벨져. <laughs> 아니? 짝, 짝, 짝.
안 되지! 안 되지!
안 되겠어.
아!
뭐냐.
이건 되지! <laughs>
어.
응?
아,
아, 핵 안 나왔으면 살았다, 이거.
어, 뭐야, 뭐야.
아, 비행, 비행, 비행.
내 앞에 뭐가 떨어졌는데?
그거? 폭격기. 아, 극강화 폭격기가 떨어졌어, 미친. 방금 뭐지? 쓰레기 던져지고 나서 분열, 부컷, 박폭, 드랙 평타 다
와, 이게 안 맞아? 어, 맞아. <laughs>
저걸 맞아.
피했는데.
맞았다.
아, 아깝다. 아, 핵 안 맞았으면 살았을 텐데. 아니, 던졌잖아, 아이작이. 부컷, 분열, 박폭, 드랙 평타 3번 딱 피했는데 핵을 맞았어.
어.
아, <laughs> 다 피했는데.
나 딜러보다 생걸 맞아버려.
하늘은 우릴 향해 열려
아, 제발 그만 좀 불러봐. 노이즈 걸리고 있어.
이예. 아.
하늘 열려있긴 해, 지금 안 그래도.
너무 열려있잖아.
<laughs>
뭐야, 내 옆에 있던 최고만이 맞았어, 지뢰.
헬게이트 런던이 따로 없어, 지금.
어어어어어, 거기 안녕? 아직 애들 안 나왔어? 아, 뭐야, 이거 안 맞아. 급한 학소? 5분 만에 먹잖아.
아니, 아니.
아니야.
<laughs>
네,
아, 극이라고, 극이는 인정이지. 공성. 이거 막파, 나 막파 진짜 유리한, 나 옆에 뭐가 있었는데?
맞으면
재료님아, 님이 여기를 쳐먹으러 오시면 어떡해요. 이거 원딜 건데.
저쪽 라인을 밀어야겠는데, 네가 밀을래?
내가 무슨가? 아이, 우리 아이작 원래 이제 그냥 쉬운.
아, 이제 해야 한다.
적의 기습이다.
야, 얼추 돈 되는데 3T를 갈까, 3장을 갈까?
지금 장. 지금은 장. 이거 내가 얘들 같이 물어준다면? 아이고, 지뢰가 여기까지 있네.
우리 인정이 맞아.
아프다.
안 와. 맞았지롱! 근데 이거 우리 딜교하면 우리가 져, 무조건. 예외 없어. 딜교하면 무조건 져. 쟤네 웨슬리라.
햄담. 나 이거 윤덕 지금 함부로 못 쓴대. 아이고, 나 투나감.
아직 멀어.
쓰레기는 없는데. 아, 나 이거 뒤에 애들 다 있어.
아, 미치 말고.
내 딜로 잡음.
여기 뒤에 팁 있어요. 나이스!
됐다, 가자.
내려오지 마, 내려오지 마.
와, 우리 세 명이 다 했다.
아, 호자가 원래 돼야 되는데.
될 것 같은데? 그냥 박스소리 올라가. 나랑 지금 형이야.
박스 씨발 어떻게 부셔요 제가. <laughs>
나, 그거 있어, 공발. 공발? 뭔 소리야, 정령.
예? <laughs> 친구 뭔가 잘못됐는데?
<laughs> 정령.
아, 이거 10초 남았거든 스텔라?
될까? 될 것 같은데?
윤학이 없지.
어, 없어. 유나가 아까 카루쇼가 물로 가겠었어, 내가.
들어가면 안 돼.
야, 타워 필인데?
형, 이거 될 것 같은데?
타워라도 깨.
될 것 같은데?
여기 있으면 못 써. 이렇게. 아씨, 이러면 안 되는데.
아니야, 돼, 돼, 돼. 됐어.
히히, 능파슈아. 아, 에, 으, 아.
빼야 돼, 빼야 돼.
아이씨,
됐다.
와, 테이트 맞겠어.
어어어. 와, 개맛있게 먹었다.
어우.
형, 그거, 스트라이크? 멀티 까먹었어.
바구리요, 바굴.
바구니. <laughs> 그래, 바구니. 스트라이크지, 뭐야.
아, 일부러 천천히 먹지, 핵배게.
안 올 것 같은데? 어,
스텔라 불었나? 불었다 그러면.
그런 것 같아.
악대나
학생.
안 죽을 것 같긴 한데. 어, 이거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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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그래? 뭐야?
아니다, 컷. 나 제자리야. 컷.
있네?
없다며!
있잖아요. 없다며.
없다며!
이 거짓말쟁이야. <laughs>
제가 맞았어요.
없다며! 없다며!
비벼, 비벼. 나 이제 질이야. 비벼. 아, 뭐, 야, 기상청이냐? 벌써 안 도는데, 기상청?
기상창.
없다며! 없다며!
아이, 기상창인 줄 몰랐죠.
아, 개웃기네.
걸맞는 상대.
아, 형, 좋았다. <laughs>
아, 사이퍼 재밌었다. 꺼.